오늘날 지구 환경의 위기, 기후 위기의 그 본질은 바로 창조의 질서가 붕괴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포유 동물 중에서 인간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육 퍼센트예요. 고기하고 우유를 얻기 위해서 키우고 있는 가축이 오십팔 퍼센트가 됩니다. 자그마치 구십사 퍼센트는 오직 인간 하나만을 위한 존재하는 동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과연 창조의 질서가 이러했을까요? 지금 인간이 생산하고 소비하고 폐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구는 약 한 일 점 구 개의 지구가 있어야지만이 견뎌낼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물질적으로 유한한 이 지구에서 무한한 인간의 세상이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면서 내달려가다가 진짜로 지구의 이 물질적 유한성을 넘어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위기의 본질은 이 세상이 정의롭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을 보게 되면 소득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전체 온실가스의 절반을 배출하고 있어요. 지구상의 절반인 가난한 사람들은 십 퍼센트만을 배출을 합니다. 근데 전체 기후 피해의 약 칠십오 퍼센트는 가난한 나라에서 일어납니다. 이 사람들은 온실가스 배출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큰 이 피해를 가난한 사람들이 지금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도 가난하고 약한 분들이 그 피해를 감당하게 됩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오늘날 이 기후 위기는 바로 정의롭지 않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야지만이 우리는 기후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경제 성장 이거를 외치면서 지구 환경을 부숴버리고 우리의 공동체를 부수면서 내달려 왔습니다. 이런 세상은 더 이상 지속 가능할 수가 없죠. 성서에 끊임없이 이 멸망에 대한 예언의 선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 세상을 불태우려고 그러한 예언의 선포가 있는 건 아니죠. 회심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러한 멸망의 예언의 선포가 있는 것이죠. 기후위기는 이 가려져 있던 이 진실을 대면하게 하고 우리가 성찰을 통해서 현실을 바로 보게 하고 현재를 바꿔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디딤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의 종말과 새 세상이 동시에 가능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이것은 최후의 기회이자 최선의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야만 합니다. 너와 너 자손이 살려거든 생명을 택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기후위기 시대에 우리가 마음에 담아야 할 말씀이라고 여깁니다.